자, 함수에 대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미리 정의되어 있는 수식을 특정 값 인수에 입력된 인수 값이 입력되면 정해진 규칙에 의해서 대응되는 값을 산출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미 정의되어 있는 함수가 있으면 그 가로 안에다가 내가 원하는 특정 값을 이렇게 넣는 걸 인수라고 얘기하고, 인수는 콤마로 구분된다라고 했습니다. 콤마로 구분된다. 인수는 콤마로 구분된다. 인수가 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이 안에 값이 숫자나 문자열, 특히 문자를 쓸 때는 반드시 double quotation을 써서 큰 따옴표로 구분해서 숫자와 구분을 하셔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름 정의, 여기 있는 이름 상자에 이름 정의한 것도 문자처럼 보이는데 그 문자는 예외입니다. 이름 상자의 경우에 쓴 문자열은 double quotation을 묶으면 그냥 일반적인 문자열이 돼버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셀 주소. 우리가 보통 다른 셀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가져다가 쓰는 참조 방식을 쓰게 되는데 주로 요 인수는 요 셀 주소를 많이 쓴다. 그리고 함수, 함수 안에 함수를 쓰는, 함수를 인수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외에 수식이나 이름 정의에서 쓴 이름도 요 인수로 활용할 수 있다. 인수는 각각 콤마로 구분을 합니다. 최대 인수의 개수는 어, 함수마다 다른데 에, 각각 함수가 어떤 함수냐에 따라서 각각의 인수가 몇 개고 어떤 인수가 들어가는지를 우리가 이제 함수를 하나하나 공부하면서 어, 여러분들 구분 지셔야 된다. 예시는 이런 예시입니다. sum이라는 함수를 썼고 sum 안에 숫자를 더해주는 그런 함수인데요. 셀 주소를 이용해서 더할 수도 있고 셀 주소의 범위를 이용해서 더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수식 일 더하기 간단한 일 더하기 이, 우리가 이제 뒤에 연산자라는 걸 하는데 이 연산자를 활용한 그런 내용을 수식이라고 하죠. 특정 수식을 또 인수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함수 안에 sum 안에 sum이 들어갔다는 건 함수 안에 함수를 또 인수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예시로 표현을 한 겁니다. left라는 거는 어떤 특정 어, 문자열 내에서 개수만큼, 뒤에서 보이는 이 개수만큼 문자를 추출하는, 왼쪽에서 추출하는 그런 함수인데, 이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이라는 이 텍스트가 문자열로 인수로 사용될 때 double quotation을 써야 된다는 그런 의미로 표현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연산자의 종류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와 같은 그런 산술 연산이 활용될 수 있고, 또 하나는 비교 연산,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특히 기호 중에 요 꺾은 가로 앞뒤로 긋는 거는 같지 않다라는 표현입니다. 비교 연산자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비교 연산 결과가 true, false로 나온다는 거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 십이 이보다 크냐라고 물었을 때 크다, 참이다 라고 하면 true, 십이 이보다 작, 작냐라고 했을 때 십이 이보다 작지 않죠. 거짓이죠. 그럴 경우는 false로 등장을 한다. 그리고 이런 그 true, false의 결과물은 항상 어 우리가 나중에 함수 공부할 때 함수 인수 중에 조건 인수로 활용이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비교 연산자를 정리하면 여섯 가지 비교 연산자가 있고 비교 연산의 결과는 true 또는 false로 항상 나타나고 이 true, false라는 이 결과물은 항상 우리가 함수에서 조건식의 이 내용이 활용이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된다. 마지막 연산기호는 이제 ampersand 연산기호로 문자열을 연결하는 연산기호고 아, 예를 들어서 십 ampersand 이라고 쓰게 되면 백이라는 결과물이 나온다라는 거죠. 함수에서 활용되는 또 하나는 참조 방식이라는 겁니다. 참조 방식의 종류는 총 네 가지 종류가 있고 혼합 참조를 한 가지로 본다면 세 가지죠. 에프사 번 버튼을 이용해서 참조 방식을 변경을 하고요. 최초에는 상대 참조입니다. 어떤 셀에 있는 정보를 가져와서 쓰는 것. 예를 들어서 여기다 십이라고 써놓고 이 셀에 있는 정보를 그 옆에 있는 셀에서 는 쓰고 가져오는 그 방식을 참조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셀이 이 왼쪽에 있는 이 십이라는 셀을 참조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처음에 최초의 참조는 상대 참조입니다. 상대 참조에서 에프사를 한번 눌러주시면 절대 참조로 앞뒤, 열 머리글, 행머리글, 번호 앞뒤에 다 달러가 붙고 한 번 더 에프사를 누르게 되면 행머리글 앞에만, 숫자 앞에만 달러가 붙습니다. 또 한 번 에프사를 눌러주면 문자, 즉 열 머리글 앞쪽에 달러가 붙고요. 이렇게 달러가 한쪽만 붙는 경우를 혼합 참조라고 부릅니다. 참조 방식의 변경은 에프사 버튼을 누르고 실제 이 달러가 있는 쪽만 셀 주소가 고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 절대 참조일 경우에는 행과 열이 모두 고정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에프사를 눌러서 가운데만 달러가 있는 혼합 참조의 경우에는 행 주소만 고정되는 거고 반대로 또 에프사를 한번 더 눌러서 달러가 맨 앞에 있을 경우에는 열 주소가 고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러를 이용해서 셀을 고정시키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냐면 참조 방식에 따라, 아, 채우기 핸들에 따라서 채우기 핸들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참조 방식의 차이가 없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했을 경우 각각의 참조 방식의 차이가 생기는데요. 예를 들어서 기존 데이터를 제가 지우고 첫 번째 상대 참조로 참조를 하려면 수식과 함수 작성처럼 어, 최초의 는을 쓰고 참조하고 싶은 셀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최초의 참조 방식은 상대 참조이고 엔터를 치고 나서 얘를 밑으로 채우기 핸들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러면 기존에 있는 상대 참조 방식의 경우에는 기존의 셀 주소가 변경이 돼서 여기 확인을 해보면 사십육 셀, 밑엔 사십칠 번 셀, 사십팔 번 셀, 사십구 번 셀 이렇게 셀 주소가 변경되기 때문에 어, 왼쪽에 있는 각각의 데이터를 참조하게 되는 거죠. 반면에 절대 참조의 경우에는 같은 방식으로 셀 주소를 참조하기 위해서 다른 셀에 있는 정보를 참조하기 위해서 는을 쓰고 셀을 참조한 다음에 클릭, 비 사십육 번 셀에서 에프 사를 누르게 되면 절대 참조로 바뀌게 되고요. 엔터를 치고 얘를 채워주시면 해당 셀 주소는 달러가 행번호와 열번호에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아래로 채울 때 절대로 이 주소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육 번 셀이 그 밑에도 사십육 번 셀, 그 밑에도 사십육 번 셀, 그 밑에도 사십육 번 셀로 고정된다라는 겁니다. 혼합 참조 방식의 경우는요, 방향에 따라서 채우는 방향, 즉 밑으로 채우느냐 아니면 좌우로 채우느냐에 따라서 두 참조 방식이 서로 번, 어, 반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지금 혼합 참조의 비 사십육 번 셀 가운데 달러가 있는 케이스에서는 사십육 번 셀인 행주소가 고정되기 때문에 밑으로 채울 때 변동사항이 없이 셀 주소가 고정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요령으로 채워보면요. 자, 먼저 참조를 하려면 는 참조 대상은 앞에 있는 일, 일 번 일 들어있는 숫자 비 사십육 번 셀을 참조하고 혼합 참조 가운데 달러가 붙게 하려면 에프 사를 두 번 눌러줍니다. 엔터 치고 얘를 밑으로 채워주시면 행 주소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예, 같은 값을 갖게 된다는 거죠. 사십육 번 셀, 사십육 번 셀, 사십육 번 셀, 사십육 번 셀. 그런데 비해서 달러가 맨 앞에 있는, 즉 B열을 고정시키는, 열번호를 고정시키는 이 혼합 참조 방식은 밑으로 채울 때 상대 참조처럼 변화가 됩니다. 해보면 는 셀 주소 참조 에프 사를 세 번 누르셔야 되고요. 맨 앞에 달러가 붙으면은 엔터, 밑으로 채워보시면 열번호에 달러를 붙였고 행번호에는 달러가 없기 때문에 행은 지금 고정되지를 않은 거죠. 열번호가 고정되고 행번호는 고정되지 않았습니다. 고로 밑에 사십칠 번 행, 사십팔 번 행, 사십구 번 행으로 각각 행번호가 바뀌게 된다. 그런 얘기죠. 자, 밑에 있는 예시는 이제 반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채우는 방식인데요. 위에 거보다는 조금 더 간단하게 채워보면요. 먼저 참조는 미리 했습니다.
다 참조는 되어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거는 상대 참조, 오른쪽으로 채워보면 상대적으로 주소가 바뀌기 때문에, 즉 왼쪽은 씨 오십일, 두 번째는 오십일, 디 오십일, 이 오십일, 에프 오십일 열번호가 각각 바뀌면서 그 위에 있는 데이터가 각각 개별적으로 참조가 되는 거죠. 얘는 위에 거, 얘는 위에 거, 얘도 위에 거, 얘는 위에 거. 그러나 절대 참조의 경우는 어, 아까처럼 위에서 밑으로 채우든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채우든 셀 주소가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주소가 첫 주소가 오십일 번, 씨 오십일 번인데요. 다음 주소도 오십일, 씨 오십일, 씨 오십일. 다음 주소도 씨 오십일. 여전히 씨 오십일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겁니다. 혼합 참조는 위에서처럼요, 두 개가 반대로 바뀌게 되는데, 예를 들어 어, 세 번째 혼합 참조의 경우는 가운데 달러가 있기 때문에 행 주소가 고정이 되고 열 주소는 고정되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채우면은 각각 C, D, E, F로 열 주소가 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도 각각 해당되는 열에 있는 데이터를 참조하게 되겠죠. 마지막에 혼합 참조는 상, 이 절대 참조처럼 셀 주소가 C열, 열 번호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오른쪽으로 채울 때 전부 다 C열이 된다는 겁니다. 얘도 C열, 얘도 C열, 얘도 C열, 얘도 C열. 그래서 데이터가 바뀌지 않고 고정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바로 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 사항이었고, 우리가 함수 문제를 풀 때마다 반드시 필요한 것은 참조 방식의 절대와 상대 참조, 그리고 연산자에서는 산술 비교, 연결 연산자, 그리고 인수가 함수, 함수마다 인수가 정해져 있고 어떤 함수가 있고 또 어떤 함수마다 인수는 어떤 걸 쓰고 그리고 또 이 함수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걸 지금 이후부터 이제 하나하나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